아, 그거네. 이게 세베라네, 세베라. 얘들 인기가
정확하게. 아, 이거 힘 좀 세네요.
얘도 힘 좀 괜찮죠? 잠깐만, 자,
이거 크면 한 세 배만 합니까?
잘, 잘 보여주세요. 와, 괜찮네. 큰 거 잡으신 거예요. 근데 두세 배? 예.
아, 그 드디어 진짜 삼 일째 되는 날, 아, 태국의 게임 fishing인 세바라오를 만났죠. 와, 뭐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, 사실. 음, 뭐 현지인들 얘기로는 한 중간 정도 사이즈다라고 얘기하는데, 아우, 이 녀석이 또 차고 나가는데 꾹꾹을 막 한 너댓 번을 해주는데, 어우, 순간 아, 이게 자이언트 스네이크헤드인가 했는데 바늘 털이를 싹 할 때 보니까 아, 어체가 약간 은빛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녀석이구나. 그래서 현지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세바라오라고 그, 그런 이름을 갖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 녀석이 제가 엄지손을 그 입에 넣어서 이렇게 잡았을 때 이빨이 없어요. 우리나라 그 잉어처럼 생긴 건 약간 그 눈물개처럼 그 생겼죠. 사이즈는 한 사십 조금 넘어가는 사이즈였는데, 아, 현지 분들은 이게 정말 맛있는 고기라고. 그러니까 루어 낚시 하시면서들 뭐 세바라오 이렇게 잡으면은 거의 가져가서 많이들 해먹는다 하더라고요. 뭐 낚는 손맛, 그리고 집에 가서 먹는 입맛, 음, 세바라오 잡았죠.
두세 배? 예. 오, 세베라고 잡았네. 좀 잘 가져가세요. 사장님 동영상 제가 잘 찍어드릴 테니까 잘 찍어보세요.
태국 그 사박 오일 일정 중에서 지금 이제 세 번째 되는 날인데요. 어, 나름대로 패턴을 찾아가려고 이곳 그 이제 가두리 주변을 이제 공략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 대상으로 했던 자이언트 스네이크헤드는 아니지만 음, 세바라오라고 하는 녀석인데요. 이쪽에서는 그 자이언트 스네이크헤드 못지않게 어, game fishing으로 어, 그리고 또 굉장히 맛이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저께도 보니까 이쪽에 angler들이 아주 작은 그 바이브 같은 거 있죠? 뭐 그런 걸로 그 이 녀석을 노리더라고요. 워낙 맛있으니까 이 녀석을 잡아서 먹으려고 노리는 것 같아요. 야, 자이언트 스네이크헤드 잡으러 와서 첫 수가 어, 세바라오지만은 음, 그래도 어, 이곳 태국 음, 치앙마이에서 첫 비린내를 맡아봅니다. 우리나라 잉어랑 비슷한데. <laughs> 자, 세바라오. 음, 음, 정확한 영명은 어, 봐야겠지만요. 어, 뭐 여기선 game fishing으로 어, 가물치 잡다가 종종 나오는 음, 그런 녀석입니다. 우리나라의 뭐 거의 뭐 눈물개 비슷한 음, 그런 체형을 갖고 있고요. 자, 뭐 첫 수지만은 하, 그 이렇게 뭐 세바라오라는 녀석을 만나게 돼서 일단은 워밍업이라고 생각하고요. 남은 시간 오후에 한번 또 열심히 해서 다른 어종인 뭐 인디안 나이프라든가 우리가 목표로 했던 자이언트 스네이크헤드를 만나볼까 합니다. 뭐 이것도 갖고 있어봐야 또 스트레스 받고 또 비리비리 하니까 빨리 놔줘야겠죠. 음. 자, 이 뭐 태국 치앙마이 맹아댐에서 만난 세바로우. 예. Thank you야. 아, 아 thank you ครับ. 음. 잘 가.